요즘 신입 안 뽑는데요. 게임 업계 사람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말이죠. 그런데 이젠 진짜로 안 뽑습니다. 채용 공고를 보면 이래요. 경력 3년 이상, 즉시 투입 가능자, 라이브 경험자 우대. 신입은 대체 어디서 이런 경험을 쌓을 수 있을까요? 기회 자체가 없습니다. 신입을 위한 자리는 애초에 사라졌으니까요. AI는 단순한 일을 대신한다고 했습니다. 그건 맞는 말이죠. 그런데 그 일을 누가 하고 있었는지 아시나요? 바로 주니어 개발자였습니다. 텍스처 rigging, 테스트 코드, UI 정렬 이런 걸 하면서 신입은 실무 감각을 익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자리에 AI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시니어를 키우면 되잖아. 많은 회사들이 그렇게 했어요. 정말 진심으로요. 몇 년간 가르쳤습니다. 투자도 했고요. 그런데 몸값 올리더니 다른 회사로 가버렸습니다. 회사에서 배운 기술과 노하우도 고스란히 가지고요. 한 게임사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차라리 AI가 낫습니다. 사람은 배신하거든요. AI는 이직하지 않아요. 연봉 협상도 없고 휴가도 없죠. 결국 회사는 계산합니다. 신입, 리스크, 시니어, 불안정, AI, 저렴하고 통제 가능. 그래서 지금 사람보다 기계가 더 편한 선택지입니다. 이건 그냥 채용 문제가 아닙니다. 기술의 계승이 멈추는 문제예요. AI는 반복은 잘하지만 맥락과 기획은 못합니다. 문제를 정의하고 방향을 설계하고 가치를 담는 일. 그건 사람이 합니다. 후배가 없어요. 내 다음은 누가 하죠? 퇴사하면 이 프로젝트 누가 이어가나요? 웃자고 하는 말이지만 이젠 진담입니다. 해결책이 없던 건 아니에요. AI와 함께 실무를 익히는 교육 트랙, 멘토 매칭 기반의 실전형 인턴십, 과제 기반 채용 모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신입은 비용이 아니라 미래라는 인식의 전환입니다. AI는 빠르게 발전합니다. 그리고 무서운 속도로 효율을 쌓고 있죠. 하지만 사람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지속 가능한 산업이 되려면 사람을 남겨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미래 개발자를 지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기계로 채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0년 뒤 이 산업을 이끌 사람은 누가 남아있을까요?